마지막 주제 좀 넘어가야 하는데요. 이재명 대통령 1월 4일부터 7일까지 중국 국빈 방문하지 않습니까? 중국이 난리가 났는데 이와 관련해서 저희들이 단독 보도를 한 두 번쯤 했죠.
네, 잘 봤습니다.
첫 번째는 연초에 중국 방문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매주 한 번씩 인터뷰하는 우수건 교수님을 통해서 했던 바고, 중국에서 관영 매체에서 우수건 교수한테 질문지를 보내온 거예요. 그 질문지를 제가 보니까 사절단이 200명이 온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런 대규모 사절단이 온다는 것은 한국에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 중국 관영 매체 질문지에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사절단이 200명이다라고 어제도 방송을 좀 했거든요. 조회수가 한 4, 5만 회 정도 나왔던데 어제 저녁부터 이제 발표하는데 사절단 200명이고 대한상의에서 이런 식으로 대규모 사절단을 보낸 건 처음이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김민주 우리 부대변인 말씀 좀 해주시죠.
지난 18일부터 대한상의에서 이 방중 경제사절단을 공식 공모를 했어요.
구성하고 있었죠.
예, 구성하고 있는데 이게 200명이 아니고요. 더 놀라운 거는 200개 회사입니다.
예, 예.
예, 200개 회사에, 그러니까 임직원들 하면 200명이 더 넘을 수도 있죠.
그럼 우리는 이제 오버했구나.
예.
그럼 200개 회사인데 200명으로 했다는 게 어쨌든 200.
<laughs> 예, 더 많은 거죠. 200명이 더 많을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거기다가 5대 총수, 5대 대기업 총수가 전부 다 갑니다. 가서 뭘 논의하냐면 앞으로 이제 한국, 중국 기업과 직접 만나요. 유명한 그 되게 중요한 기업들 다 만나서 그 원자재나 기술 교류, 향후 어떻게 그 서로 협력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기로 하는데, 이게 대한상의가 이렇게 200명, 200개 회사 이상의 대규모 사절단을 준비한 거는 거의 2019년 이후에 처음입니다. 그만큼 기대도 높고, 이거 모두가 사실은 에이펙에 시진핑이 왔을 때 진짜 격이 없이 시진핑과 이 대통령의 깜짝 놀라면 서로 막 좀 이거 너무 센 발언 아니야 할 정도로 핸드폰 뭐 보안 되냐 <laughs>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했는데,
야.
이게 지금 이제 중국과 미국과의 관계가 이게
예. 또 좋아요. 괜찮아요. 예.
작용한 측면이 있는 것 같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지금 보수 정권 내에서 계속 안보만 외치다 보니까 중국이 마치 우리 안보를 저해하는 요소처럼 했지만 우리의 안보를 위해서도 경제를 위해서도 제일 필요한 존재가 중국이다라는 측면에서 국민주권 정부가 이렇게 새로운 접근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제 다른 소식을 좀 이와 관련된 소식을 다르게 좀 전해드리면, 중국에서 최근에 관영 매체, 중국 관영 매체가 어디 어디 있는지 대충 아십니까? 인민일보가 있고요. 그리고 CCTV가 있고, 그리고 해외에서는 환구시보가 있고, 그다음에 환구시보가 하는 게 글로벌 타임즈라는 게 있고, 이런 이제 관영 매체에서요.
CCTV.
지금 주중대사가 누군지 아십니까? 중국 노재헌,
노재헌, 예.
그죠? 예.
이제 노태우 대통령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주중대사 인터뷰를요, 대서특필했습니다.
인민일보에서.
인민일보에서 주중대사, 노재헌 주중대사에 대한 인터뷰를 대서특필을 했고요. 한국에 있는 지금 중국 전문가들 인터뷰한다고 제가 이제 인터뷰를 매주 하고 있는 우수근 교수한테도 연락이 오지만 한국에서 과연 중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역대 중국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한국의 분위기를 전해줬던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제 중국이 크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고 엄청난 성과나 결과가 나올 것이다. 한국과 손잡으면 미국과도 뭔가 교류를 할 때 한국이 가교 역할을 해줄 수 있고 또 미국도 한국을 필요로 하고 있으니까 대한민국만큼 무엇보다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확고한 신뢰를 가지고 있는 그 신뢰 기반 위에서 뭔가 큰 이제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누군가 통화를 했거든요. 웃지 마십시오. 경제사절단으로 들어가는 기업의 회장님하고 직접 통화를 했어요.
오.
오, 대한항공은 아니죠?
<laughs> 뭐 그런 데는 제가 계속 비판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전화를 줄 리가 없고요.
예.
이제 경제사절단으로 들어가신다는 한 분 이제 어르신께서 회장님께서 전화가 왔는데 정말로 기분 좋게 이번에 들어간다고 하면서 원래 중국 사업을 오랫동안 하셨는데 이번에 중국 사업을 다시 할까 말까에 대해서 고민하는데 전화 와서 질문하는 거는 혹시 스픽스의 전 대표도 사절단에 들어갑니까?
예, 예.
오,
해서 그럴 리가 있습니까? 라고 했고, 아니 우수건 교수가 또 중국으로 들어가느냐 마느냐, 그래서 혹시 거기 들어가면 이번에 사절단으로 가니까 티타임 같은 걸 하면 좋겠고 중국과 뭔가 이제 다시 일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연결 지점들을 찾아주면 좋겠다라고 해서 혹시 중국은 우리나라 청와대 같은 게 이름으로 뭔지는 아십니까?
취재 한번 가시죠.
우리나라 청와대 같은 것이 시진핑 국가주석을 관장하는 그 핵심 부서가 혹시 어딘지 아십니까? 우리 뭐 외교부 이런 데 나와서 이제 하는 걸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걸 중앙판공청이라고 합니다.
오. <laughs>
항공
중앙판공청.
희한하네, 이름이.
아니 이름이 중앙판공청인데 뭐 하여튼 뭐 그래 중앙판공청으로 부르면 우리나라 청와대예요.
예, 예, 예.
공문을 보는 곳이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렇죠. 중앙판공청인데 거기에 직원이 몇 명인지 제가 우리 청와대는 몇 명쯤 됩니까? 우리나라 청와대는 근무자가 상근자하고 정무직하고 다 포함을 하면
청와대
그러니까 300, 400명 정도.
계셔봤으니까.
그러니까 경호 인력 빼고 그 실제 업무하는
예.
행정 업무.
인력 행정관들이 다 하면 얼추 다 한 300, 400명 정도. 예.
그리고 전체를 보면 한 800에서 1000명 정도, 그거는 이제 보안상에서 나오진 않는데
그렇죠.
예, 예.
한 그 정도 되거든요. 우리나라 청와대는.
중국에 있는 중앙판공청은 직원이 몇 명쯤 되는지 아십니까? 중국의 14억 명에서 이렇게 이제 보면 아이 10만
10만 명? 10만 명?
예, 너무 많다.
명 어떻게 그 같이 그 시진핑 국가주석을 이렇게 합니까?
아, 왜 대한항공도 2만 명이 근무하는데 대기업들도.
아,
거기에 근무하는 사람만 2만 명이래요.
그러니까
오,
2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대기업 수준이래. 예, 예.
와, 대단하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청와대가 한 1,000명 정도 보면 한 20배 정도가 그 많은 인력들이 이제 중국 전체를 이렇게 운영하는 최고 지도자의 주변에서 이제 일을 하는데 어쨌든 뭐 그쪽에 있는 분들하고 이제 교류를 하는 우수근 교수가 있으니까 이번에 들어가시는 이 회장님이 혹시 중국 가면 우수근 교수하고 자녀할 수 있나?
오,
그러면 자신이 만나 주겠다 또는 뭐 한 만나 보겠다라고 했는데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기쁘게 이재명 대통령 중국 방문에서 엄청난 성과 저는 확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과 똑같은 마음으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도요 오랫동안 하셨고 그리고 왜 1월 초에 갔느냐 이 이야기도 좀 해드릴까요? 실제로 대통령이 12월 중에 방문하겠다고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있지 않습니까? 그 12월 방문이 아니고 중국은 어떤 식으로든 이재명 대통령을 가장 빠른 시간에 최대한 빨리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이렇게 원래 하는 나라가 아니래요.
아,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아닌데 이번에는 가능한 한 1월 초에 중국의 첫 해외 국빈 방문을 이재명 대통령이 스타트라인을 끊어주세요.
와, 그러네.
그리고 에이펙을 이번에 중국에서 하지 않습니까? 그때도 한국이 역할 제대로 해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예우와 그리고 구체적인 성과를 위해서 중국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니까 제가 오버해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굉장히 국민으로서 자부심이 좀 생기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일 잘하는 이재명 정부네요. 예. 거기에 민주당이 부응해야 되는데 참 저희가 석고대죄해야 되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그 진짜 이재명 대통령이 정치 천재 같은 게 저는 이런 그 대중관계 복원이 굉장히 대한민국의 미래에 중요한 부분인데 저는 이재명 정부 첫 주중대사로 노재헌 씨를 낙점한 것은 사실 그 노태우 대통령이 여러 또 그늘진 또 역사적인 게 많은데 이 노태우 대통령의 유일한 성과라고 하면
<laughs>
그렇죠.
북방 외교, 북진 정책.
북방외교잖아요.
그래서 1992년에 한중 수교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의 아들을 몇 달 후를 좀 내다보고 미리 이 자리에 낙점시키지 않았냐.
네.
그러면서 굉장한 정치 천재죠.
그 말씀에 동의하는 게 중국은 대개 이런 이제 역사를 갖고 있는 그 후계자 마오쩌둥의 아들이 어떤 역할을 맡고 이런 이제 서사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픽스 이렇게 애청해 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격려, 응원 잊지 않겠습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로 더욱더 저희들에게 힘을 주십시오. 스픽스 구독, 좋아요.